원래 이게 낮에 찍으면 더 이쁘다고, 낮에 보통 사진, 스틸 사진은 낮에 많이 찍었는데 솔직히 저는 밤에 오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벅이랑 한강, 이 제가 사랑하는 이 두 앵글로 여러 군데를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첫 번째, 한강 중에서도 제일 예쁜 스벅, 그리고 스벅 중에서도 제일 예쁘다고 손꼽히는 두 군데, 네 군데를 보여드릴 텐데요. 네, 첫 번째 같은 경우 약간 제가 보기엔 스벅 버전의 세빛 둥둥섬? 정말 그냥 한강에 스벅이 혼자 둥둥 떠 있어요. 정말 예쁜 곳이고 낮에 봐도 예쁜데 밤에 보면 또 야경이 정말 예술이거든요. 뭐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만약 정말 약간 여유 있게 커피를 강변을 보면서 마시고 싶다 이러신 분은 아침에 제일 이른 타이밍에 가시고, 근데 그게 아니고 약간 뭐 커피는 여유 있게 못 마시더라도 야경스러운 야경, 정말 서울의 약 유니크한 야경, 약간 touristic spot 느낌으로 어, 여기는 한 번쯤 꼭 봐야 된다. 확실히 좀 여기는 한번 사진도 찍고 이러신 분은 꼭 밤에 와주세요. 왜냐면 밤의 야경이 정말 예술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게 이렇게 쭉 그 구름다리 타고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그, 그 스벅이 있는 섬으로. 근데 이 섬으로 내려갈 때 이 양옆으로 보이는 야경이 정말 예술이에요. 예. 대신에 이제 한번 들어가 보면 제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아실 거예요. 아, 여러분 제가 약간 스톱한 거 보이시나요? 왜냐면 이게 블러 처리를 너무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아도 너무 많아요. 그리고 커피 하나 먹으려고 정말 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되고 시끄럽고 시장통이에요. 네, 좀 아쉽죠? 그리고 대신에 이제 이 층이 있는데 이 층은 그나마 좀 앉아서 뭐 작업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여유 있게 커피 마시는 공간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들이 막 야경 찍고 막 이런 분위기 자체도 상당히 괜찮아서 약간 지역 축제 분위기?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그리고 정말 우아하게 강변을 보면서 커피 한 잔 그런 느낌이면 무조건 아침에 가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밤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밤이니까 강변 보이지도 않아요. 알죠? 물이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아침에 가면 이런 판타스틱한 view가 나오는데 정말 걸어 들어갈 때부터 느낌이 달라요. 옆에 막 탁 트인 강을 딱 보면서 쫙 레드카펫, 어, 밟듯이 쫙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쫙 내려가서 음, 딱 보면, 그리고 사람도 별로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웨이팅도 별로 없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창가 자리. 창가 자리를 선점하면 정말 이런 예술인 view가 나와요. 정말 강변 흐르는 걸 보면서 하니까, 예. 가장 좋은 옵션은 날씨 좋은 날. 정말 햇빛 쏟아지는데 그 햇빛에 반사돼서 막 강 막 찰랑찰랑 반짝반짝하고, 아, 그럴 때 정말 예술이잖아요. 예, 그런 타이밍에 가면 정말 좋죠. 그리고 세 번째는 별다방 스벅. 어, 별다방 이러면은 어, 당연히 스벅 별다방 그게 닉네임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게 아니고 근데 스벅 무슨 몇 주년 기념으로 만든 데가 여기라서 이거 뭐 뉴스에도 꽤 많이 실렸어요. 오픈한 다음에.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디자인을 상당히 신경 많이 쓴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가장 최근에 만들었고 가장 무슨 기념비적인 이런 또 곳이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 그리고 이게 제일 시그니처 벽면. 이게 벽면이 이게 약간씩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게 핑크색 도는 공간이 됐기도 했다가 하얀색 되는 공간, 약간 초록색 그냥 일반 풀밭 같은 느낌도 들고. 근데 이게 층고 자체가 이게 딱 일 층 느낌이 아니고 거의 이 점 오 층 느낌이 엄청 층고가 높은 건물이다 보니까 벽면 통으로 이렇게 딱 나오면 정말 좀, 오, 좀 예술적인 미디어 아트적 공간 느낌이 나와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여기 벽난로 있는 벽난로 디스플레이 있는 이런 공간인데 여기도 꽤 괜찮고요. 그리고 은근히 그리고 공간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저기 이렇게 앉아서 뭐 이거저거 하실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많고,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데가 실은 이 벽면 한인 공간인데 여기에 제일 앞줄에 중간에 딱 이렇게 다리 꼬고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뭔가 부담스러워서 안으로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공간 자체가 제게 되는 약간 진상짓을 했지만 저는 빨리 마시고 나오는 편이니까 이해해주세요. 대신에 여기, 여기 특징은, 어, 이건 나쁜 게 아니고, 어, 스벅 특유의 약간 따뜻하고 약간 늘어져 있고 조용하고 이런 공간이라기보다 좀 사람들이랑 약간 얘기하고 사교장 느낌, 쇼-, 쇼핑몰 느낌, 요, 요런 느낌이라서 약간 차분하게 뭐 자기 작업하시고 싶으신 분한텐 솔직히 썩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뭐 접근성이 워낙 좋으니까. 음. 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파미에 파크라고, 어, 고터에 있어요. 그래서 가장 예쁜 스타벅스로 꼽히는 곳이고 정말 그냥 건축학적으로 보면 정말 예뻐요. 그러니까, 어, 외관 자체가 육각형 건물, 파인애플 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파인애플 이렇게 안에 심이 뚫려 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뚫려 있는 공간에 저런 새 조형물이 있고, 나머지 반원 같은데 여기가 스벅 공간이에요. 그래서 딱 들어가시면 층고도 상당히 높고 쫙 벽면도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정말 예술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를 아, 솔직히 저는 여기에 대해서 되게 애증 같은 게 있는 게, 안에서 깊은 얘기하기에는 너무 기본적으로 시끄럽고 좀 서비스 자체는 좀, 좀 저는 정말 좀 만족스럽지 않았던 공간이에요. 첫 번째 딱 느껴지시는 게 소음 느껴지시죠? 데시벨이, 아, 제가 가본 스벅 중에 제일 시끄럽고 제일 산만한 건 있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장소 소개나 뭐 패션 콘텐츠 아니면 뭐 댄스, 저는 실은 다양한 거 최대한 다양하게 올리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무슨 새가 있어. 새야, 새, 세상에. 엄청 긴 다리 새를 봤는데 느낌이 좋습니다. 뭔가. <laughs> 어, 이거 대박 날려나 봐. 뭔가 기분 너무 좋은데.